계림은 경주 김씨의 시조인 김알지가 태어난 곳이라는 전설을 간직한 숲이다. 원래 신라를 건국할 때부터 있던 숲으로 처음에는 시림이라고 불렀다가 김알지가 태어난 뒤로 한자 감괘를 사용하여 계림이라 하였다. 서기 60년에 왕이 금성 서쪽 시림숲 사이에서 닭 우는 소리가 들리고 온통 환한 빛으로 가득하여 날이 밝은 후 신하를 보내어 살피도록 하였다. 신하가 시림에 가보니 금으로 된 조그만 궤짝이 나뭇가지에 걸려있고 흰 닭이 그 아래에 울고 있어 돌아와 왕에게 말하니 왕이 즉시 시림으로 가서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 속에는 총명하게 생긴 사내아이가 있었고 왕은 하늘에서 보낸 아이라 하여 태자로 삼았다. 아기라는 뜻의 알지라는 이름을 주고 금괴에서 나왔으므로 성을 김씨라 하였다는 김알지와 관련된 설화가 존재하는 곳이다. 왕은 알지를 태자로 삼았으나 후에 알지는 파사라는 사람에게 왕위를 양보하였다. 그 후 알지의 일곱 번째 자손이 왕위에 올랐는데 그가 미추왕이다. 이후 매무왕부터 신라가 망할 때까지 김알지의 후손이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으며 계림은 신성한 곳으로 지금까지 전해오고 있다. 이곳에 1803년에 세운 김알지 탄생에 대한 비석이 남아있다.